누가 봐도 콩나물 국밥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구독자분들의 제보를 받고 왔는데 어딥니까?
일산 런맨님께서 4500원에 콩나물 국밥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공깃밥이 무한리필, 반찬도 무한리필, 맛은 당연히 보장. 바로 여기입니다.
못 기다리겠다. 뛰어가자. 여기야. 들어가자. 여기는 4시까지 영업을 하게 돼 있는데 막상 3시까지만 거의 라스트 오더를 받습니다. 드시려면 일찍 오셔야 됩니다. 보시다시피 주차할 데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오실 분들은 저기 보면 저 끝에 여기가 공영주차장인데 여기에 대고 오시면 됩니다. 1시간 무료입니다. 자, 공깃밥 무제한입니다. 배고프신 분들은 마음껏 드셔도 된다고 합니다. 국밥을 시켰는데 와, 이 4,500원입니다. 이 4,500원짜리가 있다는 것 자체도 지금 너무 신기한데 양이 엄청 많습니다.
누가 봐도 콩나물 국밥입니다. 가발로 써도 됩니다, 이 정도면.
아, 엄청나다.
야,
간이 딱 좋다.
딱 좋아.
완전 전주식, 딱 전주식 그 콩나물 국밥. 와,
전주 안 가봤잖아요.
전주가 청합니다. 전주가 청합니다.
아, 역시 딱 전주식이네. 그죠?
광주 아니고 전주요.
네, 전주. 네.
광주 아니고 여주 아니고 공주 아니고 네 얼굴이 길다.
네, 좀 길어요. 그것도 맞습니다.
어우, 이거 오늘 쌀쌀할 때 이렇게 먹으면 끝나거든.
아, 저희가 이거 못 먹을 뻔했어요 지금.
여기가 4시까지입니다.
4시까지인 줄 알고 왔는데 제가 3시 한 20분에 왔는데 주방이 마감이랍니다.
네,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올 때는 좀 서둘러 오셔야 됩니다.
3시까지 오셔야지 먹을 수가 있다는 점. 오징어도 있어, 오징어.
와, 막 퍼먹고 싶은데 너무 뜨거워. 거의 용암을 먹는 느낌이에요. 들어가자마자 내 식도가 어딘지 알겠어. 이렇게 식도 따라 쭉 내려가는 그런 느낌입니다. 어우, 어우.
아, 오징어가 중간중간 막 들어가 있네?
오징어 있어요.
오.
꼴뚜기는 여기 있고 오징어는 안에 있고.
네.
귀 빨개졌네? 데미지 좀 먹었나 보네?
아, 국물을 뭘로 내는 거지? 뭐 어디 우려낸 것 같은데?
국물 수돗물로 내요.
아리수로?
네, 아리수로 국물 촥 뽑아내요.
여러분 말도 안 되는 소리 듣지 마세요. 어제 술을 먹었어야 돼. 원래 술을 진짜 과음을 했었어야 돼. 아, 아쉽다 진짜. 오징어 좀 안 먹을까? 아, 4500원짜리 오징어젓 기본 반찬 나온다. 이거 말이 돼? 와, 지금 이 콩나물 국밥은 릴릴리 만나꼬마로릴리라라라밀릴리 농농농농농 국밥입니다. 왜냐고요? 말이 안 되기 때문이죠.
돌아요, 돌아요.
네.
오징어젓 올린 한 숟가락입니다. 응? 오징어젓 진짜 맛있다.
매콤 달달해요.
얘랑 잘 맞아요.
잘 맞아요.
3개월 3개월 또 와야 돼.
진짜 추웠을 때만 또 먹고 싶다.
1월 중순쯤에 한번 와야 돼.
1월 중순까지 맛삼인 할 생각을 하고 있네.
그게 우리 갑자기 대박 나가지고 지금 10만 못 찍고 있지만 갑자기 대박 나가지고 50만 찍고 60만 찍고 그럼 나 안 나가지. 절대 안 나가지.
그렇게 되면 사이가 더 좋아질걸요? 50만, 60만씩 터져봐. 더 친해지고 더 양보하고. <laughs>
그리고 우리가 살짝 가성비 집보다 비싼 집을 찾아갈 수도 있어요. <laughs> 제작비가 없어서 지금, 예? 지금 이렇게 먹습니다. 하지만 맛있습니다.
제작비 있어요. 있는데 저희가 가성비 위주로 저희가 컨텐츠를 좀 찍는 거지 누가 보면 오해합니다.
아니, 우리 솔직히 얘기합시다. 여러분, 저희 적자입니다. 저희 적자 보면서 하고 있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좋아서 팩트입니다.
지금 식당 분위기를 보니까 마감 시간이 다가왔고 저희도 이제 절반 이상 먹었기 때문에 사장님이랑 같이 퇴근할 것 같아요.
여러분, 국밥의 온도가 식더라도 저희에 대한 사랑을 식지 마십시오.
자꾸 여러분하고 자꾸 이렇게 해서 뭐 이야기를 하는데 시청자분들은 듣지 않고 있거든요.
주변에 사람이 없어요.
나는 너의 국물이 살짝 떠먹어보면 시원하거든요. 근데 달걀이 딱 들어가면서 담백해지면서 시원해집니다. 콩나물을 진짜 많이 넣어주십니다. 역대급으로 많이 넣어준 콩나물이 아닌가. 그리고 따로 국밥 아니고 안에 밥이 있습니다. 밥과 국물이 만나면서 그 진득해지는 그 걸쭉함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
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시원하고 짭조름한 그런 국물인데 가격이 너무 좋잖아요. 4500원에 양이 푸짐하고 공깃밥 무제한에 밑반찬도 다 무제한이에요. 그리고 오징어 젓갈 요걸로 저는 간을 좀 했는데 괜찮아요. 오징어 젓갈이 매콤 달달해서 애들도 충분히 먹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간이라서 오징어 젓갈로 간을 하면은 맛이 또 괜찮다. 이거를 여길 제보해 주신 일산 런맨님께서 그렇게 간해주면 맛있다 그래갖고 저는 그렇게 해 먹어봤는데 맛있었어요. 일산 런맨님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곳 있으면 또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.
끝!
확실하게 13,500원 3명이서 정말 잘 먹었습니다.
아, 맞네요. 13,500원. 네, 네, 맞습니다.
정말 정말 이런 분들이 있기에 오늘도 우리는 배가 부릅니다.
네. Yes!